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영주 변호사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어, 수험 기간 동안에 아, 요거는 정말 후회된다, 여러분들이 나 같은 생각을 안 했으면 좋겠다 싶은 거를 이야기해드리려고 하는데요. 특히나 제가 했던 실수를 반복해서 하고 계신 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제 댓글들을 보면 오랜 기간 동안에 많은 양의 공부라는 수험 생활을 하다 보면은 나 스스로가 굉장히 실망스러울 때가 많아요. 왜냐하면 수험 기간이라는 거는 내가 익숙한 거를 반복을 하는 시간이 아니잖아요. 계속해서 내가 새로운 정보를 습득을 해나가는 과정이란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내가 잘하는 게 있을 수가 없어요. 왜냐면 내가 A라는 과목을 공부를 해서 이걸 잘해. 그렇다고 이걸 계속 할 수가 있나요? 그러면 이건 됐으니까 이제 B를 해야 되고 C를 해야 되고 이런 과정이 있기 때문에 내가 잘한다는 어떤 특별한 영역이 있을 수가 없고 익숙한 뭔가가 있을 수가 없고 항상 나는 벽을 두드리는 느낌? 나의 한계를 시험하는 느낌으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어, 내 스스로가 되게 실망스럽고 답답한 경우가 많이 생기게 되더라고요. 저는 저를 사랑하는 마음을 잃게 됐어요. 공부를 하면서. 나를 사랑한다는 마음을 갖는다는 것 자체가 현 상태에 만족을 하는 것 같은데 나는 절대로 현 상태에 만족하면 안 돼 라는 강박증이 생겨가지고 당근과 채찍이라면 당근을 줘야 되는데 당근을 주는 거에도 굉장히 사람이 인색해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채찍질을 했는데 채찍질을 할 때 방법이 되게 나를 미워하는 식의 방법으로 채찍질을 하게 됐어요. 특히나 저는 제가 건강에 신경을 전혀 안 썼었거든요. 운동도 안 하고 몸에 좋은 음식도 챙겨 먹지 않고 홍삼 같은 걸 먹긴 했는데 그거는 커피처럼 내가 공부를 더 열심히 하기 위해서 힘을 내기 위해서 먹은 거지 내 몸이 좋아지길 바라면서 먹은 건 아니었어요. 심지어 홍삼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부작용 왔었거든요. 너무 몸을 챙기지 않았던 이유가 뭘까를 생각을 해보면 그 당시에는 나는 공부가 일 순위니까 지금 공부 말고 다른 건 신경 쓰지 않을 거야 라는 마음으로 그랬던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지금 와서 생각을 해보니까 저를 미워했던 것 같아요. 나 스스로를 자학하면서 너는 지금 이렇게 건강한 음식을 먹고 이런 거에 신경을 쓰면 안 되는 애고 무조건 공부만 생각을 해. 이렇게 생각을 했던 거죠. 솔직히 먹는 거는 공부를 하면서도 얼마든지 좋은 거 챙겨 먹을 수 있잖아요. 밥을 적당하게 먹고 요거트, 견과류 이런 거 간식으로 먹으면 되게 소화도 잘 되고 공부 집중 잘 되고 그러거든요. 제가 이거는 사법연수원 때 저의 식단이에요. 근데 사법고시 공부할 때는 제가 이런 거를 전혀 신경을 안 쓰고 그냥 배고프면 편의점 가서 아무거나 하나 먹고 뭐 자극적이고 뭐 이런 거 먹고 건강한 거 먹을 생각 안 하고 이런 식으로 식단을 했었고, 그러다 보니까 부작용으로 제가 알러지가 생겼어요. 약간 면역력이 안 좋아졌나 봐요. 비염 생기고 금속 알러지 생기고 몸이 좀 안 좋아졌어요. 근데 그 당시에는 저는 그조차도 표창인 줄 알았어요. 사법시험 공부하다 보면 우스갯소리로 몸 어디 하나는 망가져야 사-, 시험 합격한다 이런 이야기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제 몸이 알러지가 생기고 그리고 이제 피부가 다 뒤집혀가지고 막 여드름 엄청 나고 그랬었거든요. 그런 것들도 이제 시험에 합격하면 다 해결될 문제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시험에 합격을 하고 저 십 년도 넘었잖아요. 아직도 피부가 그때 안 좋아진 거 그대로 있고 어, 알러지도 아직도 가지고 있거든요. 몸은 한번 망가지면 돌아오지 않더라고요. 근데 그 당시에 제가 너무 나 스스로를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이 없어서 이런 것들을 챙기지 않았던 것 같아요. 제가 이십 대 초반이라서 버텼지 지금 나이에 공부했으면 정말 버티지 못했을 정도로 나 스스로를 너무 방치했었다는 생각이 들고요. 이게 건강의 문제뿐만 아니라 공부를 하면서도 나 스스로를 채찍질한다는 명분하에 남들과 나를 너무 많이 비교를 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우리가 공부를 할 때 나를 누군가 비교한다는 건 나보다 좀 못하는 사람하고 비교하는 게 아니라 나보다 잘하는 사람하고 나를 비교하게 되잖아요. 특히나 저는 그냥 이렇게 뭐 내가 할 수 없는 것들에 대한 비교도 되게 많이 했었어요. 예를 들어 어떤 친구는 잠이 많아서 하루에 열 시간을 자. 어떤 친구는 체력이 좋아서 하루에 세네 시간만 자면서 공부를 해요. 근데 사실 결과치로 보면 둘 다 똑같이 합격했거든요. 근데 저는 그때 이제 열 시간 자는 친구는 그냥 생각 안 하고 세네 시간 자면서 공부하는 친구를 보면서 쟤는 저렇게까지 공부를 하는데 나는 왜 일곱 시간을 자는 걸까 하면서 저 스스로를 엄청 미워하고 너는 의지가 없는 애야. 너 더 열심히 해야 돼. 이렇게 저 스스로를 엄청 몰아붙였었어요. 근데 사실 체력이라는 거는 타고난 체력이라는 게 있어요. 정말 세 시간을 자도 멀쩡한 사람이 있고 열 시간을 자도 피곤한 사람이 있고, 저는 그거는 바꿀 수 없는 본인이 가지고 있는 능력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 안에서 공부해도 충분히 합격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그때는 그렇게 바꿀 수 없는 그 체력의 차이조차도 저 스스로에게 되게 실망을 했고 막 더 몰아붙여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미워했던 거예요. 내가 성적이 안 나오면 안 나왔다고 미워하고 잘 나와도 만족하지 말라고 미워하면서 너무 채찍질만 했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제 얘기를 들으면서 근데 변호사님은 그렇게 해서 합격하지 않았냐, 나도 그렇게 해서 합격하면 나도 그렇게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왜 잘못됐었다라고 생각을 하냐면 이렇게 나 스스로를 계속 미워하면서 공부를 하면요, 의지가 꺾였을 때 올라오는 게 되게 힘들거든요. 너가 꺾일 수 있어, 괜찮아, 힘내보자, 이게 아니라 너 지금 남들 다 공부하고 있는데 이러면 안 되지 하면서 더 부정적인 생각이 들고 내 스스로가 너무 원망스러워가지고 막 눈물이 나고 그러거든요. 저는 그렇게 버텼어요, 수험생활을. 그러니까 정말 남들보다 두 배, 세 배 더 힘들게 버텼던 것 같단 말이에요. 이게 잘못됐다는 걸 언제 깨달았냐면 제가 이제 시험이 한 달, 두 달 이렇게 남았을 때는 저희가 공부해야 되는 과목이 이제 뭐 이 차 같은 경우는 일곱 과목 정도 되고 한 과목당 뭐 책이 이 정도 두께예요, 평균이. 근데 이거를 어 뭐 일주일 안에 다 보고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한두 달 정도 남았을 때는. 그러니까 이 책을 일주일 안에 다 보려면은 하루에 몇 페이지를 봐야겠어요. 굉장히 바빴던 기억이 나는데, 그러다가 내가 탁 이렇게 에너지가 꺾이게 되잖아요. 그래서 내가 한 세네 시간 정도 방황을 해. 이러면은 진도가 계속 밀려요. 이때 못 보면 시험 전까지 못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 못 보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그때는 정말 제가 벼랑 끝에 몰린 쥐새끼가 된 거잖아요. 어쩔 수 없이 나를 다독거리게 된 거예요. 내가 이렇게 꺾였어. 그러면 아, 지금 너가 너무 힘든 거 알겠는데, 저 스스로 저한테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이 마지막 기회고 지금 못 보면 시험 전날까지도 못 볼 수도 있다. 그러니까 지금 힘들어도 조금만 쉬고 들어가서 다시 열심히 공부를 해보자 하면서 저 스스로한테 계속 긍정적인 기운을 주려고 제가 그렇게 했거든요. 근데 그렇게 해보니까 내가 막 채찍질만 하면서 나를 미워했던 시간보다 훨씬 더 공부의 에너지가 높아지게 되고 집중도가 더 높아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제가 진도가 하나도 밀리지 않고 시험 전까지 모든 과목을 다 봤거든요. 오히려 제가 뭐 세 번 봐야겠다면 네 번 봤을 정도로 집중을 너무너무 잘했었어요. 아, 내가 공부하는 기간 동안에 좀 더 이렇게 긍정적인 생각을 하면서 공부를 했으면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뒤늦게 들었죠. 근데 물론 채찍질이 더 쉽긴 해요. 긍정적인 생각보다. 왜냐하면 가만히 있어도 부정적인 <laughs> 생각이 올라오거든요. 근데 그럴 때 의식적으로 긍정적인 생각을 하려고 하면서 나 스스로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공부를 한다는 게 공부를 하면서 어떻게 보면 효율이 훨씬 더 높았을 수 있겠다라는 좀 생각이 들었었거든요. 여러분들 공부하면서 멘탈이 무너지고 부정적인 생각이 들 때마다 의식적으로 나 스스로에게 힘과 용기를 주는 말과 생각을 하신다면 공부의 효율이 좋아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요. 그럼 오늘도 공부 화이팅 하시고요. 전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안녕.